롱지그를 찾고 계신다면 비대칭 크롬 메탈지그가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제품은 십 그램의 적절한 무게감과 크롬 도금 처리로 뛰어난 반사율을 자랑해 물속에서 강력한 유인 효과를 발휘합니다. 참치, 농어, 삼치, 우럭, 갈치 등 다양한 어종을 타겟으로 한 쇼어지깅에 최적화되어 있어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비대칭 디자인은 물 흐름을 자연스럽게 타며 안정적인 액션으로 입질 확률을 높여줍니다. 많은 구매자들이 뛰어난 내구성과 효과적인 유인력 덕분에 재구매 의사를 밝히며 하드 베이트 구매 시 제공되는 피싱 스냅과 육만 원 이상 구매 시 랜덤 서비스까지 더해져 가성비도 뛰어납니다. 무료 교환 및 반품 서비스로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어 더욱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지금 바로 이 메탈지그로 낚시의 즐거움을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